50대 남성이 흔히 겪는 꽃뱀 이성 관계를 빙자한 금전사기 사건 피해 사례들을 정리해드릴게요. 실제 언론 보도와 판례, 상담 사례를 토대로 한 일반적인 유형 모음입니다. 50대 남성들의 꽃뱀 피해 사례 유형 1. 유흥업소 채팅앱 유혹형. 채팅앱, 술자리에서 만난 여성과 빠르게 가까워짐. 급히 돈이 필요하다, 가족이 아프다 등의 이유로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까지 요구. 관계를 빌미로 돈을 빌리고 잠적. 사례 52세 어씨 채팅앱에서 만난 30대 여성에게 1년간 생활비 렌트비 명목으로 4천만 원 지원 후 연락 두절. 2. 함정사진 몰카 협박형. 술자리나 모텔에서 사진 영상 촬영 후 가족회사에 알리겠다며 협박. 보통 수백만 원에서 수천만 원을 요구. 사례 55세 직장인 B씨, 모텔에서 만난 여성이 공범과 함께 몰래 사진 촬영 가정 파탄 내겠다며 2천만 원 갈취. 3. 결혼 사기형. 결혼하자, 집을 같이 마련하자 하며 장기간 교제. 집 계약금, 혼수비용, 생활비 명목으로 돈을 받아 챙긴 뒤 사라짐. 사례 50대 중반 C씨, 결혼 약속한 40대 여성에게 전세 계약금 명목으로 7천만 원 송금 잠적. 4. 보험 투자 사기형. 사업 같이 하자, 내가 아는 투자로 수익 보장한다. 보험 가입이나 다단계식 투자 유도, 결국 손실만 남음. 사례 58세 D씨, 연인이라 믿은 여성 권유로 보험 사건 가입 해약 불가로 수천만 원 손실. 5. 성매매 무고합의금 협박형. 만남 후 강제로 했다 성폭행으로 고소하겠다며 합의금 요구. 실제로 경찰 법정까지 가는 경우도 있음. 사례 53세 회사원 이씨, 모텔 만남 후 상대가 강제로 했다며 고소 변호사 합의금 소송 비용 포함 5천만 원 피해. 피해를 줄이는 방법. 빠른 감정 몰입 경계, 특히 금전결혼 얘기가 빨리 나오면 의심. 금전거래 절대 금지, 빌려주거나 송금하지 말 것. 증거 확보 문자, 카톡, 계좌이체 내역 반드시 보관. 법률 상담 협박 사기 징후가 있으면 즉시 변호사 경찰 상담. 체크리스트 본인 점검용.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결혼 투자 동거 얘기를 꺼낸다. 경제적 도움 생활비, 보증금, 병원비 등을 요구한다. 만남 장소를 계속 은밀한 곳으로만 제한한다. 술자리 성관계 상황에서 협박성 멘트를 한다. 이 중 2개 이상 해당되면 꽃뱀 위험 신호입니다.